사령관님들은 보통 특기가 조종이시지 않습니까? 전투기 타고 왔다 갔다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차 타고?
저도 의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아, 그럼 시장에 한번 모시어 보겠습니다.
그러도록 하여라.
네. <coughs> 그 뒤에 졸음운전권도 있어서.
그러니까 내가 먹는 게 아니라.
<laughs> 오,
어, 어 괜찮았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지금 좀 많이 흔들려. 아, 괜찮았습니까?
어 괜찮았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이 정도 방지턱이. <laughs>
끝나라.
오, 스무스했습니다. 어, 저는 깜빡이를 손으로 이렇게 딱 소리 안 나게 잡고 내립니다.
네. 아, 딱소리도 내면 안 돼요? <laughs> 딱소리도 내면 안 됩니까, 시장님?
어, 어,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내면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렇게 보통 양손 운전을 하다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 손은 잡고 있고 여기서 차선 바꿔서 좌회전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아, 네.
이따가.
딱소리 안 나게? 이렇게.
예, 이런 느낌으로.
아, 지금 이 정도면 좀 부드럽나요?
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아, 차.
여기 올라가면 바로 앞에 방지턱이 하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시장 테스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방지턱이 생각보다 좀 높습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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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어, 어, 비상 깜빡이.
이병장 좀 가르쳐야겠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사실 우리 사령관님들은 보통 특기가 조종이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전투기 타고 왔다 갔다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차 타고?
저도 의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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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슨 일이야?
오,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뭐야?
어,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나 소령 달아야 되는데.
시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문은 안 열어주나?
아, 문 열어, 문도 열어드려야 돼요?
원래는 부관이 이렇게 뛰어가서 열립니다.
아, 필수?
어땠나요? 아, 장하사가 정지를 잘 못해요.
운전 안 하고 온 저보다도 운전을 좀
네, 하는 건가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고가 날 뻔했어요. 주차는 잘하나 한번 볼까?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음.
<laughs>
혹시 제 욕하고 계셨습니까? 어떠, 어떠, 좀 어떠셨습니까?
아, 고맙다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저 등교시켜줄 뻔했다고.
아. 아. <laughs> 자, 그럼 방금까지 지휘관 차량도 운전해보면서 급정거도 해보고 다양한 걸 체험해봤고 또 이제 수송대의 또, 또 다른 예, 것들을 체험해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선임분을 한번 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배상면님. 네.
안녕하십니까. 최강 십일 비행단 수송대대 작전차량 운영 중대에서 에프 십오 케이 주기 임무를 맡고 있는 상병 배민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에프 십오 케이 주기 임무를 맡고 계세요?
예, 맞습니다.
주기가 우리 교육사에서 하는 그런 이름 쓰는 거는 아니.
아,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차를 주차하게 되면은 주차가 되는 거고 항공기를 주차하게 되면은 주기가 되는 겁니다.
네. <laughs> 네네네. 네. 네네네. 아, 아, 그래서 주기. 어, 근데 원래 에프 십오 케이가 혼자 주차하는 게 아니에요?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후진이 불가능해가지고 이렇게 뒤에 보이는 차량과 집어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네. 아, 맞다. 이 차량을 통해서 주차를 해주시는 거군요.
예.
이 그럼 이 친구 이름이 뭐예요?
티에이 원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보통 저희는 티바겐.
티에이 원. 어, 네네. 티바겐, 티바겐. <laughs> 티바겐. 알겠습니다. 티바겐을 그럼 오늘 한번 운전해볼 거고, 지금 보니까 여기 에프 포 팬텀 이게 걸려있네요.
예.
이거 지금 실제로 쓰는 항공기는 아니죠?
예, 지금 불용 항공기라서 저희가 예.
아, 불용이 된 항공기고, 저거를 오늘 그럼 제가 이 차로 한번 티바겐으로 한번 끌어보는 건가요?
예.
아, 알겠습니다. 바퀴도 엄청 크네요. 그럼 얘도 혹시 수동이에요?
이거는 자동입니다.
아, 자동이에요? 아, 다행이다. 그럼 오늘 한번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타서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차량을 탑승했는데 지금 보니까 일반 차량이랑은 좀 버튼들이 다른 것 같아요.
이 차량에서 배터리 버튼, 이걸 돌려야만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네. 이게 전기, 아, 전기도 있긴 하군요. 아, 그죠, 맞아, 맞아.
모든 차에는 전기가 있고, 그리고 사륜, 전륜, 크랩 있는데
네. 크랩은 설마 꽃게처럼 옆으로? 아, 그게 돼요? 어, 이거 평행 주차하기 엄청 쉽겠다. 아, 안전상 그렇게 안 하고.
안전상 그냥
아, 크랩이란 기능이 있군요. 그 차량 운행하는 것 자체는 일반 차량이랑 비슷한 거죠?
어 비슷하긴 한데 한 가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저희는 양발 운전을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러면 한번 그 보여주시면 제가 한번 잘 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하게 앞으로 뒤로만
아, 네. 네. 어, 한번 누르, 빵 해야 되는군요.
예, 항공기를 움직인다는 신호를 주고 나서 브레이크 움직이게,
네. 알겠습니다. 어, <laughs> 어, 사이드 거시고. 아, 예. <laughs> 네.
일자로 움직일 때도 자, 일자로 움직이지가 않을 겁니다. 해보시면은 예, 계속 핸들을 저희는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여기 핸들봉을 잡고 예, 계속 예, 예, 왼쪽으로 당기면은 노즈 타이어가 돌아가면서 예, 그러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넘기면은 오른쪽으로 또 가게 됩니다.
아, 네네. 네네. 네. 조절해주면서. 네네. 네. 아, 얘는 이렇게 가고, 네. 아, 네. 아,
그래서 말로만 들었을 땐 되게 간단한 움직임인데 직접 해보시면은 항공기가 마음대로 안 되는 거를 느끼실 수
오, 예. 네네. 안 움직이네요. 그니까요. 그냥 다 같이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그냥.
있는 거. 네, 너무 무거워서 뒤로 후진도 예.
너무 무거워서. 예. <laughs> 네. 네. 아, 후진은 똑같이 R이고, 네. 클러치 없으니까 너무 편하다.
저 차 운전병들은 후진도 굉장히 잘해야 돼요.
네. 아, 그래요? 그냥 끌면 되는 게 아닌가 보네요? 그러면 제가 한번 바로 한번 앞뒤만 도전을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아니, 뭐, 버스보다 어렵겠습니까?
버스보다 어려운
아, <laughs> 버스보다 어렵습니까? 빵.
핸들봉 잡으시고 브레이크 서서히 푸시고 좋습니다.
네. 오.
사실 이게 일자로 가는 것 같지만 오른쪽으로 가고 계십니다.
네. 아, 그럼 왼쪽으로.
왼쪽으로 살짝 꺾어주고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또 일자로
살짝. 일자로. 오. 맞나요?
맞습니다. 이러면 또 이제 항공기가 이렇게 계속 튀, 이렇게 계속 튀, 이렇게 삼방향으로 계속 틀리게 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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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오. 오, 얘가 브레이크 살짝.
브레이크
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더더더더더더더더 브레이크
아, 네.
그냥 살짝 쑥 밟으시고 밀어주시고
오,
정지 요원이 정지라고 하시면 이렇게 멈추시면 돼요.
네.
이제 후진도 후진도 한번.
제가 신병이었으면 지금 이미 몇 대 맞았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운전면허증 있으시죠?
<laughs> 이 정도 통 있습니다. 예. 어, 근데 차가, 차는 똑바로 가는 것 같은데 쟤네가 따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약간.
맞습니다. 전투기가 마음대로 안 움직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손으로 미는 게 나은 것 같은데?
네, 구십 도 T자 이렇게까지 제가 보여드리고 한번 해보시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근데 이거 부셔져도 되는 항공기인 거죠?
어, 안 부수면 좋죠.
안 부수면 저 <laughs> 네.
저희도 써야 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어우.
이게 항공기 노스 타이어하고 tow bar라고 하는데 tow bar 각도가 어느 일정 각도 이상 꺾게 되면 이게 부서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네. 아까 그럼 거의 부서질 뻔한 거네요, 제가.
맞습니다.
네네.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어, 와, 이렇게 돌아가네, 항공기가.
계속 이걸 유지해주면서 항공기가 구십 도로 꺾일 때까지.
네. 네. 아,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거는 불용 항공기지만 실제로는 에프 십오 케이 주기를 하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때는 조종사분들이 안에 타 계세요?
아닙니다. 조종사분들은 이제 내려서 보통 네.
아, 조종사분들은 그러면 운전만 하시고 주차는 안 하시는구나.
<laughs> 비싼 거다 보니까 발레 파킹 이용을
아, 그래, 아, 그럼 발레 파킹. 아, 그러면.
다가 다시 이제 원상 복구를 해야 되는데 한 바퀴 돌려서 차를 사십오 도 만들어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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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은 팬텀이잖아요.
예.
그 에프 십오 케이는 좀 다른 게 있어요? 하시면서?
훨씬 더 크고 무겁고 잘 안 보이고 그런 게 더 많습니다.
아, 훨씬 크고 무겁고. 네. 아, 예. 와, 대박, 대박, 대박. 너무 잘하신다. 그럼 방금 한 게 구십 도.
구십 도 T자 한 번에 한 건데 계속 옆에 말 걸어주세요.
네. 아, 아. 아, <laughs> 네.
혹시나
그러면 방금 구십 도 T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지금부터는 진짜 에프 십오 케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초임이라고 생각하고
네. 네, 옆에서 좀 봐주십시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빵. 발, 발 떼겠습니다.
예. 보통 왼손으로 운전을 합니다. 왼손 이게 일자 맞춰주면서
아, 네, 왼손으로. 네. 아, 근데 이게 진짜 지금은 불용 항공기지만 실제 에프 십오 케이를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운데요?
그래서 이걸로 합니다.
그냥 주차하라 그래, 알아서.
이걸로 얼마나 연습하고 실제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한 오 개월 정도 연습을 한다고 보시면
아니, 신병들은 너무 긴장할 것 같은데?
스트레스도 진짜 많이 받습니다.
네. 근데 이걸 하려면 밖에서 뭐 꼭 해야 되는 그런 경력 같은 게 있어요, 혹시? 아.
아, 이거 항공기 견인차 면허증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교육사에서 다 따온 거여가지고.
네, 아. 아, 따와요?
예.
아, 견인차 면허증.
자, 준비.
네, 알겠습니다. 아, 밟을까요?
예, 예. 살살, 살살, 살살.
어, 네네.
와, 이 브레이크도 어렵다. 아, 이게 약간 제가 다른 거면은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할 텐데 항공기가 지금 달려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사고 나면은 이제 제가 더 이상 이 영상에 출연을 못하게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좀 조심스럽게 되는 거고. 그러면 들어가서 한번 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내리겠습니다. 어, 잠깐만, 사이트 걸었나? <laughs>
저거 타는 게 더 나아.
운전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초등학생도 태우는데 이제 초등학생들은 아저씨는 왜 이러고 있어요?
네. 야, 니도 곧 가야 돼. 빨빨 타, 이 새끼. 아니, <laughs>
휴대폰을 일과 시간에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누구 맘대로?
현장님.
단장님. 제가 후임으로 들어오면 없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아마도 아까처럼 운전하셨으면
네. 네. 뒤지게 막. 아이고. <laughs> 네. 네.
대기실 구석에서 울고 있지 않을까.
네. 아.